물병 또는 덤벨로 함께하는 운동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은 골반 너비에서 넓게 와이드 너비에서 준비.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양팔 옆으로 열어주시며 다운, 내쉬며 올라오고. 자, 여기서 하실 때 손이 어깨보다 올라가지 않도록 팔꿈치보다 아래에 있게 세팅해 주실 거고요. 엉덩이 긴장 유지하며 들어갑니다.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런지 자세에서 준비. 마시며 팔 당기고 내쉬며 팔 밀어내고 2두와 3두 그리고 엉덩이 함께 운동 들어가실 거예요. 이때 앉으실 때 무릎이 발끝을 튀어나가지 않도록 발뒤꿈치 무릎 고정 일직선, 왼쪽 엉덩이 고정하시면서 뒤에 있는 다리는 밀어내며 3두 운동 그대로 가슴 열어주며 계속 쪼아주실 거예요. 몸통 고정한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며 손 내 몸 쪽으로 당겨서 런지 내쉬며 퀵 마시고 둘, 후, 셋, 후, 넷, 중심 잘 잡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그대로 반대 이어서 들어갑니다. 런지한 상태에서 마시며 다운, 내쉬며 팔 밀어내고 둘, 셋, 넷. 뒤에 있는 다리도 엉덩이 힘 들어갈 수 있게 꽉 조여주며 imprint 유지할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팔 쪼아주면서 가슴 더 열어준다는 느낌 만들어주셨다가 그대로 호흡 마시며 퀵, 후, 다리 퀵, 둘, 후, 셋, 후. 런지하며 퀵, 넷, 후, 다섯, 여섯, 마시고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그대로 제자리.
매일매일 꾸준히 화이팅 할게요.